예수의 부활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것이야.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지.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이요 사도의 부활이다 이게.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서 교회는 못하러 다녀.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지. 예수의 부활은 말씀의 부활이야. 성령의 부활이다 이게. 한 어린아이가 와서 아니 부활절이 몇 전에 부활절이 아니었냐 이게. 맞다. 부활절은 매일매일이 부활절이다 이게. 우리가 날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이게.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이지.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서 어떻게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믿는가? 예수의 부활을 믿지 못하면서 어떻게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믿느냐 말이야. 예수의 부활은 예수님의 12사도의 부활이요 교회의 부활이야. 왜 이 시대에 선지자가 없고 사도가 없어? 그래서 내가 저 비둘기들에게 대선지자, 대사도, 대목사 직분을 임명하여 노라. 왜 이 시대에 선지자 없고 사도가 없어? 예수의 부활은 선지자의 부활, 사도의 부활이야. 외쳐야지. 종이 조각만 갖고 다니면 뭐래? 예수님을 전해야지. 예수님 입을 벌려서 예수님을 전하라 말이야. 뭐 종이 조각만 들고 다니면 뭐해? 에? 종이 조각만 들고 다니면 뭐하냐고? 예수님을 전해야지. 이 시대에도 선지자가 있고 사도가 있는 것을 전해야지. 종이 조각만 들고 다니면 뭐하겠다는 거야. 예수의 부활은 이 세상의 부활이다. Incarnation, Resurrection, Revelation, Genesis, 메소노, 하살라와 까라리아와 예수 그리스도, Jesus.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함을 받으리라.